6월 7일 화요일 아침 보리떡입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에스겔서 11장 17절에서 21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포로가 된 동포들에게 이르기를 나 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 내가 여러 민족 속에서 너희를 모아들이고 너희가 흩어져 살고 있는 그 여러 나라에서 너희를 모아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하여라. 그들이 그곳으로 가서 그 땅에 보기 싫고 역겨운 우상들을 그 땅에서 다 없애버릴 것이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일치된 마음을 주고 새로운 영을 그들 속에 넣어주겠다. 내가 그들의 몸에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 그래서 그들은 나의 율례대로 생활하고 나의 규례를 지키고 그대로 실천하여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보기 싫고 역겨운 우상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그들의 머리 위에 갚아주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아멘. 최근에 종영한 드라마 중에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는 성실하게 삶을 견디면서 살아가는 여자 주인공이 나옵니다. 그리고 인생이 늘 이렇게 하루도 온전히 좋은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남자 주인공도 나옵니다. 여자 주인공은 남자 주인공에게 하루에 5분, 5분만 숨통이 트여도 살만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편의점에 갔을 때 내가 문을 열어주면 고맙습니다 하고 하는 학생 때문에 7초 설레고, 또 아침에 눈 떴을 때 아, 토요일이지? 하는 그 사실로 10초 또 설레고, 그렇게 하루 5분만 채우라고, 그게 바로 내가 죽지 않고 사는 법이라고 말합니다. 어느 날 이 남자 주인공은 집 앞에서 엘리베이터를 잡아주는 한 아이를 만납니다. 그 꼬마아이가 엘리베이터를 잡아주던 그 몇 초로 남자 주인공은 그동안의 삶을 정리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용기를 냅니다. 꼬마의 작은 온기가 그 주인공을 숨막히던 삶에서 구원하고 새로운 결심을 하도록 하게 만든 것입니다. 우리도 어쩌면 남자 주인공처럼 하루도 온전히 좋은 날이 없는 그런 날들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버티듯이 견디듯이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우리를 구원해줄 어떤 대단한 행운들을 기다리곤 합니다. 그러나 숨막히는 일상에서 우리의 숨통을 트이게 하고 또 우리를 살만하게 구해주는 것은 대단한 행운들이 아니라 어쩌면 누군가의 온기가 전해지는 이런 작은 일들이 아닐까요?
이런 부드러운 마음, 이런 따뜻한 마음을 에스겔 예언자는 민족 전체를 회복할 열쇠라고 보았습니다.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서로를 구원할 열쇠라고 본 것이지요. 우리는 이 살 같은 마음을 바로 어린 아이들에게서 배웁니다. 지난 주일은 우리 교회 창립 10주년 기념주일이었습니다. 예배 후에는 퀴즈 대회가 열렸는데 4명의 아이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그 아이들 4명 덕분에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작은 선물에 뛰며 기뻐하고 또 꽝에는 크게 좌절하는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교우들 모두 함께 기뻐하고 함께 아쉬워했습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작은 일에도 다 함께 까르르 웃음을 터뜨리고 또 슬픈 일에는 함께 울며 서로를 위로하려고 했습니다. 어린이부 예배 시간에는 지난 한 주를 어떻게 살았는지 나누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1학년 친구가 억울한 일을 당했다라고 이야기하면 3, 4학년 언니 오빠들이 함께 펄펄 뛰면서 해결사처럼 나서기도 합니다. 살 같은 마음은 이렇게 뜨거움도 차가움도 함께 느끼면서 같이 웃고 같이 울어주는 마음입니다. 옆 사람의 처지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고 상대의 일을 내 일처럼 느끼면서 상대와 함께 살려고 애쓰는 그런 마음이 바로 살 같은 마음이지요. 사람들과 함께 웃고 함께 울던 예수님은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곡을 해도 함께 울지 않는 공감이 없는 시대의 모습을 보면서 애통해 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함께 춤추지 않고 함께 울어주지 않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구원하고 회복시킬 마음 역시 바로 공감하는 마음 아닐까요? 우리가 내 노력과 내 능력으로 살아간다는 그런 허상을 버리고 또 자기 호의호식만을 바라는 그런 우상숭배의 믿음을 멈출 때 우리의 돌같이 굳은 마음은 살처럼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나에게만 매몰됐던 눈을 들어서 주위를 바라보고 함께 웃으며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결국 우리를 회복시키고 우리를 구원해주는 것입니다. 에스겔 예언자는 포로된 사람들에게 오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포로된 사람들을 해방시켜주고 흩어져 살던 사람들을 다시 모아서 이스라엘 땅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포로에서 해방되고 동족들이 함께 모인다고 해도 그 안에 쓴 뿌리와 같은 굳은 마음들이 그대로 있는 한 그들은 진정한 해방과 구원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해방과 진정한 회복은 흩어진 이들이 다시 모이기만 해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돌같이 굳은 마음들이 살같이 부드러워질 때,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말랑말랑해질 때 진정한 해방과 진정한 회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교회는 세상의 포로로 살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진정한 해방을 꿈꾸면서 모인 그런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같은 뜻으로 모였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돌 같은 마음들이 그대로일 때가 많습니다. 서로 너무 쉽게 판단하고 평가해서 서로 생채기를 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돌처럼 굳은 마음으로는 우리가 아무리 좋은 뜻으로 모였다고 하더라도, 함께 한다고 하더라도 진정한 구원과 진정한 해방을 이뤄갈 수 없습니다. 에스겔 예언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리적 해방뿐이 아니라 새 영을 통한 존재의 변화를 강조합니다. 주일부터 우리는 새로 시작된 이 성령 강림절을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 돌 같은 마음을 아이들의 마음처럼 부드럽게 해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지만 성령은 분명 우리 한계를 넘어서게 하시고 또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이끌어주시는 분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셔서 우리의 굳은 마음들을 살같이 부드럽게 해주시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서로 살같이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들을 통해서 우리가 희망을 보고 또 견디어내고 살아갈 힘을 낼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하면서 작은 온기로 다른 이들이 하루를 버틸 그런 5분을 만들어주는 그런 한 주를 우리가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침 햇살로 저녁 달빛으로 걱정스러운 하루를 버텨내고 지친 하루를 참아냅니다. 길 가다 만난 꼬마의 귀여운 모습에, 길고양이의 사랑스러운 모습에 잃어버린 웃음을 되찾습니다. 문을 잡아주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려주는 이웃의 손길에 그래도 살만하구나 숨통이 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그런 순간들로 하루를 견디어내듯이 우리도 누군가에게 웃음이 되어주고 누군가를 숨쉬게 하는 그런 존재들이 되게 하소서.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 따뜻한 마음들이 결국 우리를 회복시키고 구원할 열쇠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좁고 뾰족한 마음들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울고 함께 웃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